자신 있게. 아이스 피처. 아이스 피처, 아이스 피처. 아, 좋다, 좋다.
좋아 좋아 좋아. 가볍게 가볍게.
나이스.
Good ball.
야,
지섭이 형 쫄았어.
야, 공 빨로, 진짜 빨로.
아니 그렇다고 패면 어떡해.
응. 어우야, 아우, 야, 힘들어, 힘들어.
장비까지 쳐놓고.
손이 지금 뻐걱 승이 올라서 지금. Nice! Nice, nice! 아이고, 키가 줄어드나? 바지가 점점 좀 길어지는데? 어?
겨울이라서 그래.
Nice, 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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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쟤는 주머니에 뭘 저렇게 넣고 있는 거야? 담배랑 핸드폰인가?
누구?
수진이.
아, 진짜. 핫팩이야? <laughs>
담배랑 핸드폰 딱 사이즈야.
아이, 미쳐! 야, 그 공이다, 그 공! 그 공이야, 그 공!
손대지 마, 손대지 마.
야, 왜, 왜 거기서, 씨, 아유, 왜 거기서 승부를 해?
손 나가지 마.
아.
빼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 빼도 되고 아니면 아직 세게 나가든가.